2022년 수능 특강 영어 독해 연습 7강 3번 문제 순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이 단락 같은 경우는 순서 문제 나오는 거는 괜찮아. 왜냐하면 순서 문제 이런 단서들을 통해 가지고 지금 순서 문제를 내놨어. 근데 그 외 문제로 이렇게 나오기에는 굉장히 한 단락 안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이런 단락이 만일 다른 변형 문제로 나오게 된다면 굉장히 까다로울 거야. 굉장히 까다로운데, 그래서 이 단락은 만일 선생님들이 낸다 그러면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문장 넣기 정도? 문장 넣기를 내지 않겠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뭐 문장 넣기 중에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대표적으로 yet 이 부분과 아니면 moral judgment also 뭐 이런 문장, 이 문장들을 이용해서 문장 넣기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어쨌든 우리는 뭐 내신 공부하는 거니까 이 단락 전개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이 단락을 너희가 이렇게 좀 정의를 했으면 좋겠다. 뭐에 관한 글이냐면 혁신 경제가 과연 무엇인가? 도대체 혁신 경제는 어떻게 시작되었나? 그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혁신 경제를 이렇게 정의할 때는 혁신 경제가 이렇게 시작되었다라고 할 수 있고, 또 혁신 경제를 다른 식으로 정의하게 되면 혁신 경제는 여기에서 시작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그런데 혁신 경제를 우리가 정의를 할 때 도덕적인 판단도 그 정의에 있어서 영향을 미친다. 그 얘기를 쭉 하고 있어. 그런 다음에 뭐 도덕적인 견해가 다르다 하더라도 어쨌든 혁신 경제에 있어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부분이 뭐냐 하면 도시가 어쨌든 그 혁신 경제에 있어서 중요하다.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는 그런 단락이야. 지금 어떻게 너희가 전체적인 흐름을 이해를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 명심하면서 하나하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혁신 경제에 대해서 얘기한다. 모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혁신 경제에 대해서. 하지만 아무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Where it begins. 그것이 어디서 시작되었는지를. 그러니까 먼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혁신 경제가 도대체 어디서 시작되었는가? 그거부터 이제 탐색이 들어가겠지. 그래서 만약 혁신이 뜻한다면 뭐를? 어떤 새로운 사업체 그리고 새로운 작업 방식을 뜻한다면 뭐에 의존하는? Depend on digital technology. 디지털 기술에 의존하는 어떤 새로운 사업과 새로운 작업 방식을 뜻한다면 혁신이, 그때 우리는 그 기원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20세기 중반의 어떤 연구의 중심, 그리고 전자기기 생산의 중심, 뭐와 같은 캘리포니아의 실리콘밸리와 그 다음에 루트 128과 같은 보스턴에 있는 이것과 같은 바로 어떤 연구의 중심, 그리고 가전기기, 전자기기 생산의 중심으로 그 기원을 추적할 수 있다는 거지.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첫 번째로 무슨 얘기를 했냐고 하면 일단 혁신을 우리가 그 디지털 기술에 의존하는 어떤 작업 방식과 사업체라고 만일 우리가 그렇게 정의를 한다면 그 기원을 실리콘밸리, 그 다음에 루트 128과 같은 것으로 찾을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런데 혁신을 만일 다른 식으로 고려한다 그러면 그 기원을 다른 데서 찾는다는 거지. 그래서 처음 나오는 게 바로 B야, B. 그러나 만약 우리가 알고 싶다면 뭐에 대해서? 그 플랫폼 자본주의라는 현재 시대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한다면, 자, 이 얘기는 우리는 이렇게 읽어야 돼. 우리가 혁신이라는 것을 그 플랫폼 자본주의의 새로운 시대, 현재 시대라고 우리가 그게 혁신을 뜻한다고 의미를 한다면, 뜻한다고 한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는 그 혁신을 찾게 됩니다. 어디에서? 바로 소프트웨어 발달의 새로운 중심에서, 모든 세상의 대도시에 있는. 자, 그런데 그 중심, 뭐와 시작하는? 바로 샌프란시스코, 뉴욕, 런던, 상하이와 함께 시작하는 그러한 세상의 모든 대도시에서의 소프트웨어 개발의 어떤 새로운 중심에서 혁신을 찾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혁신을 그냥 단지 어떤 디지털 기술에 의존하는 새로운 어떤 사업, 그 다음에 작업 방식이라고 했을 때는 실리콘밸리와 같은 곳에서 기원을 찾는데, 만일 플랫폼 자본주의라는 것으로 혁신을 의미한다면 우리는 그 기원을 어디에서 찾는다? 바로 샌프란시스코, 뉴욕, 런던, 상하이와 같은 대도시의 소프트웨어 개발 중심지에서 찾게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알 수 있잖아. 혁신을 어떻게 우리가 의미하는가, 혁신을 어떻게 정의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그 기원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 그런데 이제 그 다음 C로 간다. 이 도덕적인 판단도 또한 우리의 탐색에 영향을 준다는 거야. 우리의 탐색을 형성한다니까 문맥상으로 우리 탐색에 영향을 준다겠지. 그러니까 도덕적 판단도 뭐에 영향을 준다는 거지? 바로 innovation economy. 도대체 혁신 경제란 무엇인가? 혁신 경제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 하는 그러한 우리 탐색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지. 그게 무슨 얘기냐? 자, 비록 그 새로운 경제, 바로 혁신 경제지. 이러한 새로운 경제의 비평가들이 격분한다 하더라도 뭐에 의해서? 어떤 불완전한 노동 그리고 디지털 감시에 의해 격분을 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Within the self-styled 하면 self-styled 자칭이다. 자칭, 기술 공동체 내에서 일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자, 뭐를 선호한다? 어떤 야심찬 담론, 혁신과 기업가 정신이라는 야심찬 담론을 선호한다는 거지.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도덕적 기준이라고 했잖아. 도덕적 판단. 그러니까 혁신 경제를 찬성하는 쪽도 있고 그리고 반대하는 쪽도 있다. 어? 그러니까 이러한 어떤 도덕적인 판단도 우리가 혁신 경제를 우리가 규정할 때 영향을 끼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런데 이제 마지막 C로 간다. 그러나 한 가지 것은 확실합니다. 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조되는 관점에도 불구하고. 대조되는 관점 바로 앞에서 나왔잖아. 어? 이제 도덕적 판단에서 이제 좀 예를 들어서 격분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 아주 야심찬 그 혁신과 기업가 정신의 담론을 선호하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혁신 경제를 반대하는 사람도 있지만 선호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야. 이러한 대조되는 견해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가 확실한 게 있대. 그 확실한 게 뭐냐 하면 오늘날의 도시들이 중요한 장소라는 거야. 뭐에 있어서? 그 창출에 있어서 또는 저항에 있어서. 뭐에 대한? 그러니까 토지, 노동, 문화, 그리고 자본의 어떤 강력한 상호작용에 있어서의 상호작용의 어떤 창출 또는 저항, 이 둘 다에 있어서 여하튼 도시가 중요한 장소라는 거지. 그런데 이거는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뭐 토지, 노동, 문화, 그리고 자본 이런 것들이 뭐를 형성하냐면 바로 new economy, 혁신 경제의 기초를 형성한다는 거지. 이렇게 혁신 경제의 기초를 형성하는 이러한 토지, 노동, 문화, 자본의 강력한 상호작용을 이제 창출해 내든지 또는 이러한 것들을 저항하든지에 있어서 이렇든 저렇든 도시가 중요한 장소라는 것. 바로 혁신의 복합체라는 것, 도시가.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사실 이 한 단락 안에서 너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사실 뭐 다른 변형으로 그렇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았다. 그래서 제일 추천하는 게 문장 넣기였어. 문장 넣기 나온다 그러면 아까 서두에서 언급했다시피 바로 도덕적 판단이 또한 우리의 탐색에 영향을 미친다. 이 부분을 딱 빼놓고 적합한 것에 넣으시오 라든지 아니면 그러나 한 가지 것은 확실하다. 이러한 대조되는 대립되는 견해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을 따로 빼놓고 적합한 것에 넣으시오. 이런 문장 넣기 문제로 내기가 가장 제일 좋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3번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